네, 기본서 81쪽 몇 가지 확인하고 끝낼게요. 81페이지 가세요. 네, 114조가 나옵니다. 뭐 한다고요?
114조.
네, 대리의 출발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네, 대리 행위죠.
네.
그죠? 대리권 전제를 해가지고 행위하면 되고 현명이란 말 나오죠.
네.
현은 나타날 현, 한자가 명은 본인 이름명.
이름명.
어떻게 현명한다? 갑의 대리인을 그 본인 이름 적는 걸 뭐라 한다? 현명. 114조 1항에서 어떻게 표현했을까? 대리인이 그 권한이란 말 있죠.
네.
대리권은 권리가 아니고 뭐다? 권한, 자격을 얘기합니다. 그 권한, 자격 범위 내에서 자, 본인 위한 것 표시란 말 있죠.
네.
네? 가로 묶으시면 그게 바로 뭐다? 본인 위한 것 표시 있죠. 요게 본인 이름 표시하라는 얘기야. 본인 이름 표시하란 말은 뭐죠? 표시가 나타날 현명. 거꾸로 해서 뭐다? 현명. 그러면 효과가 직접 본인 갑에 대해서 생기죠.
네.
어떻게 현명? 갑의 대리인을. 그죠?
네.
병. 그럼 효과가 어디로 가요? 직접 갑으로 가죠.
네.
그럼 매매 계약 임무 완수했으면 그 다음 효과 이야기는 누구하고 누구의 문제야?
갑과 병의.
그러니까 해제도 갑이 병한테 하는 거지 을이 하는 건 아니잖아.
네.
설령 이 계약에 뭐가 있어도 하자가 있어도 갑이 병한테 뭐 하는 거예요?
하자가
해제, 취소 이런 얘기하는 거지. 누가 할 건 아니다. 을이 할 건 아니죠. 네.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의의 동그라미 2번 있죠.
네.
본인 위한 것은 효과가 본인한테 간다는 이야기지. 네? 본인 이익을 위해서는 뜻은 아니죠.
네.
본인 이름 적으면 효과가 갑한테 간다는 얘기지 본인 이익을 위해서 한다는 뜻은 아니죠.
네.
본인한테 대박이 될 수도 있고 쪽박 될 수도 있는 건 자업자득이지.
네.
그죠? 그래서 현명한다는 것은 효과가 간다는 얘기지 본인 이익을 위해서 하는 뜻은 아니죠.
네.
근데 가끔 대리인이 본인 이익을 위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경우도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그죠? 그걸 대리권 남용이라고 해요. 뭐라 한다? 자, 그러면 프린트물 해보시면 프린트물 해보시면 거기 대리권 남용이 세 번째 있죠. 네? 남용 있죠? 그러면 남용은 다른 거 없어요. 현명했어요. 뭐 했다?
현명했다.
근데 본인 이익을 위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걸 뭐라 한다? 대리권 남용. 그 대리권 남용 위에다가 원칙 유효. 원칙 뭐다? 유효. 밑에다가 예외 무효. 원칙은 뭐다? 유효. 예외 뭐다? 무효. 언제 무효일까? 밑에 적혀있네.
알을
알 깠네. 그죠? 이 알 까는 출발 조문이 뭐였더라?
단독.
단독 허위 표시 있죠. 그래서 대리권 남용은 그 단독 허위 표시 107조 1항을 빌려다 쓴다. 아셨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책자 맨 80페이지 왼쪽에 뭐가 나오죠? 대리권 남용 나오죠? 대리인이 현명했어. 그럼 효과가 누구한테 간 거야?
본인.
본인한테 갔죠?
네.
근데 대리인이 본인 이익을 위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경우도 있지.
네.
그래도 원칙적으로 뭐하다? 맨 밑에 유효.
유효하다.
그럼 몇 번이죠?
4번.
4번이죠.
네.
그러다가 2번 갈 수도 있지.
네.
언제?
알을 깠을 때.
상대방이 남용한다는 사실을 뭐요? 알았다 또는 알 수 있었을 때 무효죠. 그게 최초의 어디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81페이지 맨 꼭대기 위 107조 1항 단서 유추 적용 있죠. 아니 107페이지가 아니고 그냥 거기 맨 꼭대기 위에 107조. 왜 107쪽을 찾아? <laughs> 몇 조? 네? 107조 원 그리시면 어떻게 돼요? 107조 4번 갔다가 2번 가잖아. 그러니까 이 알까는 게 아무나 쓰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단독 허위 표시, 지인이 아닌 의사 표시를 대리권 남용해서 빌려다 쓴단 말이야. 그래서 뭐야? 107조 1항 단서가 바로 알까는 것을 뭐 한다? 유추 적용한다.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대리권 남용은 원칙은 어디로 갔다가 4번 갔다가 상대방이 알깔 때 무효. 그러니까 현명의 뜻은 효과가 본인한테 간다는 이야기지 본인 이익을 위한 뜻은 아니야. 에? 그럼 현명했는데 대리인이 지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107조 집어넣어서 원칙은 그 대리는 유권 대리니까 유효란 말이야. 몇 번이니까 유권 대리인데 상대방은 뭐 했으면 알을 깠으면 뭐다? 무효로 간다. 그런 얘기야. 이건 뭐를 전제로 하는 거예요? 유권 대리를 전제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칙 몇 번 갔다가 4번 갔다가 단 상대방이 뭘 까면 알 까면 무효로 하겠다는 것이 판례 태도. 됐어요? 네, 다음에 넘기시고요. 82쪽 갑니다. 자, 조문 따라서 가는 거예요. 115조. 제목이 뭐죠?
110. 유명하지
본인 위한 것 표시 뭐 하지 않았어요?
아니함.
현명하지 아니했지.
네.
그럼 계약서에 갑의 대리라는 말은 없고 그냥 을, 병 계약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하지 않고?
현명하지 않고
아, 그러면 효과가 어디로 가요?
을에게.
을한테 가지. 갑한테 갈 이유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115조 1항에 대리인이 본인 위한 것 표시 뭐예요? 그러면 현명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냥 지 이름만 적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하지 않은. 네.
그럼 효과가 어디로 가야 돼?
자기한
본인 갑한테 가면 안 되지. 거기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 자신을 위한 것으로 본다. 효과가 어디로 가요?
대리인이란
대리인 자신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또 뭐라고 했어요? 또?
상대방
아, 또 나왔네. 잊어먹으면 나오는 말이 뭐예요? 알까는 거예요. 그러나 상대방은 뭐 했다면 대리인이라는 것을 알았다 또는 알 수 있었다면 뭐죠? 114조 1항. 효과가 어디로 간다? 본인한테 가도 좋겠죠. 됐어요?
네.
자, 116조 타이틀 제목이 뭐예요? 대리행위 뭐예요?
하자.
하자. 1항 들어갑니다. 의사표시의 효력이, 자, 의사의 흠결 있죠?
네.
그 다음에 사기강박 있죠?
네.
그럼 의사의 흠결부터 사기강박 한 묶으세요. 한 세트. 의사, 흠결, 사기강박 묶었어요?
네.
그걸 A라 합시다. 다음, 또는 동그라미. 다음, 그 다음 말은 뭐죠? 어느 사정을 알았거나 과실로 알지 못한 것. 것까지 묶으면 B. 그 말을 줄이면 어떻게 될까? 의사표시 효력이 A 또는 B로 인하여 영향을 받을 경우 그 사실 유무는 대리인 표준으로 뭐한다?
결정한다.
결정한다. 이해됐습니까?
네.
자, 의사 흠결을 풀면 뭘까? 생각해봐. 옆에 사경박 있지?
취소사유.
아니, 옆에 사경박 있으니까 의사 흠결은 뭘까?
통,
단, 통, 착을 의미하는 거야. 무슨 착?
단통착.
그러니까 지금 대리인이 계약하다 보면 여기도 무슨 일이 발생할 수 있어, 이게. 이 매매가 뭐일 수도 있고,
무효일
아니, 무슨 표시일 수도 있고, 단독이 될 수도 있고, 통정일 수도 있고, 에?
단독의 허위, 통정의 착오일 수.
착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또 뭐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사기강박.
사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기 이런 게 있을 거 아니란 말이죠. 그럼 요건 그대로 있지. 요걸 갖다가 거기다 적기 귀찮으니까 뭐라고 적어놨어?
흠결.
응. 그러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네? A, 이거나 또는 뭐죠? 뭐? B가 뭐야? 어느 사정을 뭐야? 알았거나 과실로 알지 못한 것으로 영향받을 경우는 본인 갑 기준 판단해요? 을 기준 판단해요?
을 기준.
누가 아니고
갑이 아니고.
본인이 아니란 얘기죠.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뒤에 것부터 설명할게요. 어느 사정을 뭐 했거나 알았거나 또는 뭐요?
알았거나
과실로 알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뭐 받을 경우? 영향을 받을 경우는 누가 아니고 본인이 아니고 뭐다?
본인이 아니고 대리인.
대리인 기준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해볼게요. 자, 보세요. 자, 갑의 대리인 누구께서?
을께.
을께서, 네, 병의 토지를 이렇게 사는 겁니다. 뭐 했다고요?
매매계.
근데 이 병이 이미 이 토지를 정한테 이미 판 상태야. 이게 첫 번째 매매야. 뭐라고?
두 번째 매매.
병이 뭐 한 거야, 이거? 이중 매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등기가 어디까지 가 있는 거야? 갑한테까지 가 있는 거야. 갑은 돈 10억을 뭐해서 제공해서 을이 병한테 사서 등기까지 넘어온 상태다, 이런 얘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매매가 몇 번 매매한 거야?
두 번.
이미 매매가 됐었지. 병이 또 팔았죠.
네.
근데 대리인은 이 두 번째 매매에 적극 가담을 했단 말이에요. 무슨 가담이요?
적극.
그리고 갑은 이 사실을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야. 뭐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야. 그냥 사와서 등기만 넘겨받은 거야. 시켜서. 그러면 이 정 입장에서는, 무슨 입장에서는?
정의 입장.
정 입장에서는 어떻게 갑한테 가서 따지겠습니까? 어떻게 주장하겠어요? 항상 사람은 자기가 뭐예요?
유리한.
유리한 쪽이니까 이 정은 뭐라고 할 거예요? 다른 거 없어. 을이 뭐 했으므로?
적극 가담했.
아니, 을이 뭐 했으므로? 적극 가담했으니까 이 이중매매는 뭐다?
무효다.
무효다. 이렇게 주장을 할 것이고, 병은 터진 입이라고 뭐예요? 할 말이 못 밖에 없어. 아니, 갑 뭐야? 나는 이런 이중, 나는 아무것도 뭐 했으므로 몰랐으니까, 나는 뭐 한 적이 없으니까, 적극 가담을 했으니까 이중매매는 뭐다?
몰랐어.
유효다. 이렇게 주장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디 갈 수밖에 없는 거야.
법원에 갈.
그럼 법원 가면 판사는 양쪽 이야기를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 사람은 뭐라고 그래요? 내가 을한테 시켰지만 나는 이 계약에 대해서 뭐야?
몰랐다.
이중매매는 사실을 모르고 했으니까 내 등기는 유효다 할 것이고, 또 정은 뭐라고 했습니까?
둘이 적극 가담.
을이 뭐 했으니까? 적극 가담했으니까 이건 뭐다? 무효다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 뒤에 뭐라고 됐어요? 뒤에.
어느 사정을 알았거나
그럼 누가 아니고?
갑이 아니고 을한테.
갑이 아니고 뭐다? 어느 사정을 알았거나 과실을 알지 못한 영역을 할 때는 누가 아니고 누구 좀 판단하는 거야.
갑이 아니고
그러니까 법원에서 당연히 판례는 당연히 누구 편 들어주겠어요? 갑 이야기를, 정의 이야기를 들어주겠어요? 갑 이야기를 들어주겠어요?
정.
당연히 정 얘기를 들어주겠지. 따라서 이와 같은 경우는 이중매매는 뭐가 되는 거예요?
무효.
네? 무효일 수밖에 없겠지. 비록 갑이 뭘할지라도.
손해일지라도.
그럼 그 밑에 판례 있어요?
네.
선풍기 무효 관련된 얘기죠.
네.
자, 그 판례 읽어볼게요. 대리인 을이 본인 갑을 뭐해서 대리해서 매매계약을 뭐함에 있어서 매매 대상 토지에 관한 저간의 사정을 뭐요?
대리하여 체결함에 잘 알고
잘 알고 배명에 뭐했어요?
적극
적극 가담했다면 행위의 하자 유무는 누구?
대리인
대리인 표준으로 판단하므로 설사 본인 갑이 미리 그러한 사정을 뭐야? 몰랐거나 반사회성을 야기한 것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로 인하여 매매 계약은 뭐죠?
무효가
이런 거죠. 대리인은 적극 가담, 본인은 선의. 그럼 누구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돼? 현장에서 계약한 사람이 누구니까? 대리인이니까 당연히 뭐예요? 대리인 기준 판단하죠. 그러니까 행위에 문제가 있으면 본인 갑 기준이 아니고 뭐다? 대리인 기준으로 판단한다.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선풍기, 타당성, 무효하고 행위 하자가 결합된 얘기죠. 됐어요? 그래서 그 문장을 읽어가면서 한 방에 이해가 되려고 노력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괜히 세 번, 네 번 읽어가면서 하지 말고 한 번 읽어서 이해하려고. 그럼 연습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네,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83쪽, 117쪽 제목이 뭐예요? 대리는 무슨 자임을 요하지 않는다.
능력자임을 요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대리인이, 에? 유권 대리면
4번.
4번. 그러니까 뭐야? 행위 능력 없음을 가지고 취소란 말씀은 안 되지.
네.
또 이 대리 만약에 무권 대리면 1번. 거기서 놀아야 되지. 취소란 말씀은 안 되지. 그러니까 본인이든 대리인이든 그 행위 자체를 가지고 뭐 할 수 없다. 취소할 수 없도록 해서 상대방 보호하는 조문이야. 누구 보호하는 거요? 상대방. 단 뭐는 있어라. 정신줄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됐어요? 그럼 시험 문제. 의사 능력 없는 자 대리인 될 수 있다 그러면 틀리겠지.
네.
근데 행위 능력 없는 자 대리인 될 수 있다 그러면 맞는 게 장난칠 거란 얘기야. 네, 그래서 오늘 대리는 프린트물에 현명주의 썼죠. 그리고 행위하자는 대리인 기준 판단이지 본인이 아니라고 그랬지. 또 대리는 무슨 자임을 요하지 않는다.
행위 능력자임을 요하지 않는다.
됐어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는 대리의 삼면관계 대리권 하고 바로 뭐로 들어간다? 유권 대리 끝났으니까 무슨 대리? 무권 대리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무효 취소까지 갈게요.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아셨어요? 네. 그래서 책 기준 잡아서 하는 것보다는 뭐예요? 프린트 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쪽을 찾아가셔서 뭐하고 참고하고 다시 나오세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